안녕하세요. 에스디경제연구소의 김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손오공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향후 대응 전략까지 수립해 드리겠습니다. 에스디경제연구소에서 제공해 드리고 있는 세력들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아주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면서 칭찬을 해주고 계시죠. 아, 비하인드 스토리는 증권가에서 나도는 찌라시 수준의 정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고급 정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따라서 목표가 설정을 비롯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 도움을 주고 있기도 하죠. 다만 이러한 내용을 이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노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아, 비하인드 스토리가 필요한 분들은 상단에 번호 나가죠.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아, 물론 모든 종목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시장의 중심 종목을 비롯해서 시세 급등락이 나타나는 세력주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해서 수익을 높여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 어, 손오공에 대해서 어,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손오공의 경우에 잘 아시다시피 완구 메이커 업체죠. 어, 최근 들어서는 쿠키즈 메이커리가 일단 그 아마존, 타켓, 월마트 완구 부분의 판매 일 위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도 전해지기도 했었는데, 어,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은 오늘, 어, 장대 양봉이 출현하고 있죠. 장대 양봉이 현재 뭐 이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상한가 육박을 하면서 어, 일단 그 고점을 완전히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출현하고 있는데, 거래량도 현재 팔백팔십여만 주 정도 가량이 수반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거래량이 급증을 하면서 이렇게 고점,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장대 양봉이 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무엇보다도, 어, 일단 이차 전지 사업 진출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이 현재 반영이 되고 있지 않겠는가. 이차 전지 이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들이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동사의 경우에 그 최근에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이차 전지 소재 제조와 수출입업 그리고 판매 유통업을 추가를 했는데, 어, 본업이 앞, 아시다시피 완구죠. 완구업인데 이 본업과는 완전히 이제 동떨어진 그런 측면에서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는 어찌 보면은 지난 팔월 달에 이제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된 이후에 새로운 신사업에 대한 추진들은 당연한 결과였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아, 팔월 달에 기존 최대 주주였던 김종환 대표가 보유한 주식, 어, 육 점 이 퍼센트 정도가 됐죠. 육 점 이 퍼센트가 됐는데 이거를 그 신생 경영 컨설팅 업체인 에이치투 파트너스 양도하는 계약을 맺었고, 어, 경영권이 이렇게 또 변경이 됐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아, 이번에 그, 그, 이 에이치투 파트너스의 경우에 그 올해 유월 달에 설립한 전문 컨설팅 기업인데 이번에 그 손오공 새로, 어, 신임 대표에 부임한 임범진 대표가 지분 팔 점 이 퍼센트를 보유해서 특수관계인으로 묶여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따라서 어쨌든 이렇게 경영권의 변경과 함께 새롭게 일단 신사업에 진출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따라 볼 수가 있겠는데, 아, 이는 완구 사업이 좀 구조적으로 좀 부진한 상태에 있기 때문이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적자 상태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지난해도 적자를 기록했고 올해도 역시나, 아, 적자가 지속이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 완구 사업의 경우는 부진할 수밖에 없는 것이 막 아동 인구수, 출산율이 계속 떨어지면서 이 국내 아동 인구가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통계청에 따르면 국내 인형이라든가 장난감 제조업체의 생산액은 이천삼 년도에, 이천 년 초반이었죠. 이천삼 년도에 삼천칠십오억이었는데, 이천삼 년도에 삼천칠십오억, 삼천억 정도가 됐었는데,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 이천팔백육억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관련 사업체 수도 뭐 무려, 어, 육십팔 퍼센트나 줄어드는 모습들을 보여주죠. 그러니까 시장 규모가 줄어들면서 업체 수도 줄어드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실질적으로 뭐 열 개의 기업이 있다면 일곱 개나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 되었지 않겠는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아, 일단 그동안 매출의 핵심 축이었던 초이락 컨텐츠 팩토리와의 판권 계약이 지난해 해지된 것들도, 어, 실적들이 좋지 못한데, 아, 영향을 미쳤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터닝 메카트라든가 탑블레이드 등 유명 완구 아이피를 보유했던 초이락 컨텐츠 팩토리의 경우에 사실 그 최신규 전 손오공 회장의 개인 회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렇게 판권 계약이 해지가 되면서 동사에 있어서 어, 일단 완구 사업에서 탈출을 찾기 위한 그런 그 신사업들에 대한 부분들이, 에, 또다시 부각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단 뭐 이렇게 그 경영권이 변경이 되면서 나름대로 이제 자금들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최대 주주의 유상증자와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백삼십억 원의 자금을 모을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어, 지난 시월 달 삼자 배정 유상증자 납입을 통해서 이미 팔십억 원을 확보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런 신사업을 위한 자금들이 어느 정도 마련이 되어 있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저출산, 대한 그 사회적 분위기가 장기화되고 있고 내년도 출산율은 아마 영 점 칠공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저출산이 본업인 완구업체에는 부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이에 따라서 결국에는 신사업의 추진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 이게 이제 또 앞으로 미래 그 신사업 부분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 이차 전지 쪽으로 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기대감들이 반영이 되는 그런 상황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문제점은 사실상 본업과의 연관성이 너무나 동떨어져 있는 상태에 있고 완구에서 이차 전지라니 완전히 동떨어져 있는 상황이죠. 어, 따라서 이 이차 전지 사업 기반이 전무한 그런 상태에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사업을 추진할 것인지 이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분-, 분석이 됩니다. 어, 수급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외국인 투자가들 일부 매수를 했다가 매도로 돌아서는 모습들을 최근에 상승을 틈타서 매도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개인 중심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죠. 기관들은 동사에 대한 매매가 거의 없는 상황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일단 기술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주요 장선대에서 단기적인 호흡 조절을 거치고서 거래 증가와 함께 이렇게 장대 양봉이 출현했죠. 따라서 이제는 삼천 원대를 추구를 해서는, 삼천 원대를 추구를 해서는 나름대로 지지선이 형성이 되고 있다. 지지선이 형성이 되고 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도해 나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 일단 그 이차전지 사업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그 구체적으로, 어, 가시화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기 전까지는 추가 상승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너무 지나치게까지 욕심을 부리는 것들은 자제가 돼야 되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주봉이라든가 월봉의 흐름을 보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사천오백 원대를 추구를 해서는 단기적으로 장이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상승이 시도되어지게 된다라면 동사에게는 사천오백 원대에서 많게는 오천 원 정도 사이까지 해서 최소한 이분의 일 정도는 매도를 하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후에 이제 이차전지에 대한 방향성이라든가 어떤 그 가시적인 그런 그 추진 방향들이 좀 나와줘야만, 아, 일단 뭐 한 단계 더 레벨업들이 시도되든지 할 텐데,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사천오백 원대를 추구를 해서부터 장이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대 사이에서는 최소한 절반 정도는 매도라고, 나머지는 이후에, 아, 흐름들을 보면서 매도 타이밍을 또, 어, 잡아나가는 그런 전략들이 효율적이지 않겠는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우리 시청자들께서, 투자자들께서 앞으로, 어, 큰 폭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까지 준비를 왔는데, 어, 오늘 소개를 해드릴 이 종목은 반드시 확인을 해서, 어, 포트에 편입이 필요해 보이는 종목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인도 시장에서 대규모 수주에 대한 모멘텀들이 가시화되면서 내년도 어, 최대 실적을 갈아치울 것으로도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세력들의 매집과 관련, 아, 매집에 대한 흔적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급등 랠리가 임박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 부채비율은 이십 퍼센트에 불과한 반면에 유보율의 경우에는 이천 퍼센트에 육박을 하고 있어서, 어, 재무구조가 아주 뛰어난 그런 상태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수익성도 우수하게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반도체라는 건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인데 반도체 업황의 회복 속에서 이렇게 또, 어, 반도체 관련들이 시장의 중심에 진입을 하고 있다는 점, 어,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평가가 되고 있고, 이미 바이오 장비 쪽으로 성공적인 사업 다각화가 이루어진 데 이어서 이제는 이차 전지라든가 로봇 쪽으로도 사업 다각화를 진행을 해가고 있는 상황이 있죠. 이런 신성장 사업 쪽으로 사업 다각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특히나 내년도에는 이차 전지 분야에서 괄목할 만한 성장이 기대가 되고도 있습니다. 어, 동사는 지난해 국내 이차 전지 업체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취득을 하면서 본격적인 이차 전지 속으로, 어, 사업 다각화를 진행을 했었죠. 더욱이 올해 들어서는 테슬라라든가 비엠더블유, 포드, 지엠 등 이런 세계 유수의 자동차 제조업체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있는 미국의 이차 전지 업체 지분을 취득을 했죠. 이 미국의 이차 전지 업체 지분 을 관계사 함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취득을 하면서 이 대주를 올라섰는데 이렇게 차근차근하게 사업 다각화를 진행해 가고 있죠. 앞에서 손오공의 경우는 뭐 사업 목적에, 어, 정관에 그 사업 다각화를 추-, 어, 이차 전지를 추가했다, 사업을 추가했다라는 소식만으로 주가 급등을 하고 있는데 동사는 이미 준비가 차분히 되어져 있죠. 어, 특히 이렇게 그 미국의 이차 전지 업체의 지분을 취득을 하면서 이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연결고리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그동안에 중국의 전기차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을 해왔다면 앞으로는 인도 전기차 시장의 성장에도 주목이 되고 있죠. 이와 관련해서, 어, 글로벌 배터리 업체들의 이렇게 인도 투자가 본격화되고 있는데, 앞서 얘기를 했던 대로 동사가 이대주를 나섰던 미국의 이차 전지 업체도, 어, 인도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고, 이와 관련해서 수주 모멘텀이 대폭적으로 증가하면서 내년에는 폭발적인 수주 속에서, 어, 이렇게, 어, 최대 실적들을 갈아치우는 퀀텀 점프가 예상이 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차트상으로도 어느 정도 좀 이런 부분들 세력들의 움직임이 확인이 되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과거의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은 오천 원대에서 구비 때마다 지지선이 형성이 됐었죠. 이번에도 오천 원대에서 마지노선을 확인을 하면서 상승세로 돌아섰는데요. 최근 수개월 동안은 박스권에서 등락을 거듭을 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어, 일단 상당히 심상치 않은 수상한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되는데요. 어, 일단 그 이런 대량 거래 의미들을 잘 파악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죠. 어, 박스권에 선들어대면서 어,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가운데, 어, 세력들의 물량 쓸어 담기가 진행이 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과거에도 이런 대량 거래가 수반할 때마다 주가 급등을 했는데요. 여기서도 한번 매수를 했다가, 어, 일단 급락을 시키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냈었죠. 그런 물량들을 세력들이 받아가지고 이천 원대 있던 주가가 이만 팔천 원까지 무려 열세 배나 폭등을 했습니다. 어, 과거에는 이렇게, 에, 급 변화를 나타내면서 이제 주가를, 어, 개인들을 털어냈는데, 최근 들어서는 박스권에서 움직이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그러한 모습들이 진행이 되고 있죠. 현재는 하단에 제반 유동평균선이 밀집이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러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겠죠. 이렇게, 에, 밀집이 되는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고, 상단에는 포진되는 매물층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런 종목들은 세력들이 작정을 하고 날리기 시작을 하면은 주가가 가파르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동사는 비중을 좀 실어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로 충분히 비중을 담아서 공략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이렇게 자신감 없는 투자가 아니라 비중을 확실히 실어서 매수를 해주셔야 되겠는데, 하락할 자리보다는 상승할 자리가 훨씬 더 많죠. 또 하락할 확률보다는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리스크가 적은 반면에 기대 수익은 높은 상태에 있다. 따라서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도 좋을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매수 가격은 여러 차례 소개를 드렸다시피 아, 일단 그 칠천오백 원 박스권 하단부터 매수를 하자라고 했었는데 칠천사백 원까지 하락을 했다가 아, 빠르게 만 천 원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만은 최근 들어서는 만 원대가 소폭, 아, 붕괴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하지만 어, 결국에는 이번에 막바지 변동성을 준 이후에 급등 랠리가 진행이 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 좋은 매수의 찬스로 활용을 하겠다. 따라서 박스권 하단인 칠천오백 원에서 구천 원 사이에서는 분할 매수를 계속해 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하겠습니다. 평균 매수 가격대는 팔천 원 초반이면 전혀 무리는 없겠는데, 동사의 경우에 앞으로 본격적으로 한번 시세가 날라지, 어, 나, 나오게 되면은 가파르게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죠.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만 오륙천 원대에서 한번 걸리는 자리가 있습니다만 상단에 매물대가 크지 않죠. 특히나 상승의 모멘텀을 감안할 때 이런 가격대는 충분히 돌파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만 오륙천 원대에서 호흡 조정 거칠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이만 원대 안착을 하면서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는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비중으로 투자한 종목의 수익률 백 퍼센트로 올리게 되면 계좌의 앞자리 숫자가 바뀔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어, 일단 이 종목의 경우에는 그동안에 거듭된 투자 실패로 인해서 손실이 아주 커서 원금 회복을 절실하게 바라고 있는 분들, 진짜 이 절실함이 있는 분들, 그리고 또 세력주로 바닥부터 매수를 해서 급등 랠리를 맛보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 위주로 진행을 하겠는데요. 이분들은 문자만 주시면 됩니다. 지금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수익이라는 문자만 주시면 종목에 대해서 무료로 자세하게 또 브리핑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여러 가지 수익을 높일 수 있는 고급 정보들에 대해서도 우리 에스지경제연구소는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해서 계좌를 빠르게 불려가면 좋겠습니다.